여기 밑에서까지 다 나와? 저는 방송 작가예요. 저는 예능 쪽을 하고 있어요, 지금. 지금 12년, 내년 되면 13년 차가 되죠. 태어나면 내가 부자인가?
만약 부자라고 네.
내가 부자라고 하면 부자면 굳이? 아니야. 근데 하더라도 이렇게 악착같이 하진 않을 것 같아요. <laughs> 최근에 어떤 배우가 제가 쓴 대본을 그 단어 하나하나가 소중하다는 말을 인터뷰에서 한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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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마음이 너무 두근거렸어요. 오랜만에. 내가 이 직업을 택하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맞아요. 그럼 그분께 한마디.
너무, 너무 감사하고 제가 팬이 되었어요.
또 더 하신 말 없으세요?
<laughs> 아니, 또 만나고 싶은데 만날 일이 없을 것 같아서 다음부터. 왜냐면 그분은 배우시고 저는 예능을 하기 때문에 너무 나한테 먼 사람이야.
만약에 제가 좋아하는 분을
네.
게스트로 써달라고 하면 해줄 수 있나요? 뭐 그런 것도 가능한 거예요?
근데 회의 시간에 두 장을 할 수는 있어요.
음.
누구를 원하는데?
저요?
아, 박수.
<laughs> 잠깐만.
<laughs> 일단 빨리 시작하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. 왜냐면 이게 연차에 따라서 뭐 페이도 올라가고
음, 음.
이런 게 있기 때문에 나이가 많으면 좀 뭔가 이렇게 내 나이에 비해서 친구들이랑 비교하다 보면 조금 내가 뒤처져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. 연차가 작을 때. 그래서 저는 무조건 고민을 길게 하지 말고 하고 싶으면 빨리 해보고 정말 내 길이 아닐 때 빨리 그냥.
이 직업을 추천.
추천한다. 나는 이제 직업을 좋아해요.
어,
열대인 구독자가 100만이 됐으면 좋겠어요.
네.
그래서 이게
네.
제 영상이 한 조회수가 한 154만 회 정도 돼가지고 너무 재미있는 편이다라는 평가를 좀 받았으면 좋겠고.
뭔 얘기했지? 뭔 얘기하다가 이게 질문이 나왔지? 그 팟캐스트 팟빵에다가 검색어를 만나서 얘기해를 치면 뭐 송씨, 한씨, 이씨라는 그 사람들이 하는 그 채널이 있어요.
음.
꼭 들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열정. <laughs> 아니 그냥 솔직히 말하면 그냥 방송은 TV로 봐. 뭘.